이걸 보면 알 수 있지. 나는 Dr.이지. 안녕하세요. 연세휴치과 정재용 원장입니다. 크라운, 크라운, 크라운. 치과에서 크라운을 할 때도 전통적으로 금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금을 직접 가져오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애들 돌반지 같은 거 가져와서 나 이걸로 금니 해줘 이렇게 <laughs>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자기가 이제 입안에 있던 금니가 빠져서 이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치과용 합금이라고 한다면 순금이 아니에요. 칠십 몇 프로에서 팔십 몇 프로 정도 이제 금의 함량이 되고, 여러 가지 합금들을 섞어서 치과에 맞는 합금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걸 <laughs> 가져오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입안에 한번 썼던 금을 재활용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입안에 있는 어떤 산 성분이나 여러 가지 화학작용 때문에 금이 오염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오염된 금속을 다시 쓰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다 폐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재활용한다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금값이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원하시는 경우에는 다시 드리는데, 원칙적으로는 이제 그 금니나 이런 것들도 침이나 피 이런 게 묻었기 때문에 의료 폐기물로 봐야 되거든요. 폐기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영어로는 이제 우리가 왕관을 <laughs> 의미를 하는데, 치아에 모자를 씌우듯이 이를 전체적으로 다 씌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충치가 심하다라든가 신경치료를 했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치아가 많이 상하게 되면 치아에 상실된 부분이 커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치아가 힘을 받게 될 때 되게 취약하게 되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 이를 전체적으로 감싸줌으로써 외부 충격이나 외부 힘으로부터 그 힘을 분산을 하고 치아가 파절되거나 이런 걸 막기 위해서 크라운이라는 거를 보통 하게 되죠. 가장 흔하게 금니 씌운다고 보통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금합금을 이용한 크라운이 있고요. 어, 나는 금니 보이는 게 싫어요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치아색으로 이제 제작을 해야 되는데, 세라믹이라고 해서 도자기로 이용한 피에프엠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올 세라믹이라는 게 있고, 최근에는 지르코니아라고 하는 재료가 치아색으로 만드는 크라운에 있어서 거의 대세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입안에서 쓰는 재료는 몇 가지 요구되는 요구 조건들이 있어요. 거부 반응도 없어야 되고 생체 반응에 있어서 유해한 반응을 유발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금이라고 하는 게 그런 부분들이 적게 일어나고, 다른 금속들은 굉장히 부식성이 강한데 금은 그런 상황에서도 부식이 잘 안 되는 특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자연 치질과 가장 유사한 마모도나 강도를 재현해낼 수 있는 특징이 있어요. 금의 단점은 금색이라는 거죠.
쉽지? Porcelain fused metal이라고 해서 자를 따서 피에프엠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메탈로 금속으로 이루어진 틀이 있고 그 위에 포세린이라고 하는 도자기를 올려서 만든 거예요. 왜냐면 그냥 도자기를 올리면 틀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약한데 그 금속 틀로 틀을 유지를 해주면서 그 위에 도자기를 올려서 치아색으로 예쁘게 만드는 거죠. 앞니 같은 데를 금니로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심미적으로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이 썼는데, 단점은 이 겉에 올라가는 포셀린이라고 하는 사기가 깨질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 안에 이제 틀이 되는 금속 틀을 사용하지 않고 좀 더 강화된 세라믹을 이용한 틀을 사용하고 그 위에 사기를 올려서 치아색으로 크라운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금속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투명하고 가장 심미적인 수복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이제 대신 단점이라고 한다면 약간 파절에 더 취약할 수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인공 다이아몬드라고 해서 뭐 정형외과의 인공관절이라든가 이런 데도 이제 사용하는 재료인데요. 생체 친화적이면서도 굉장한 강한 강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니뿐만 아니고 저작력을 많이 받는 어금니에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요. 치아색을 또 재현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게 지르코니아라서 최근에는 지르코니아 수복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크라운이라고 하는 것들은 재료마다 이 수명이 다른 건 아니고요. 정밀하게 잘 만들어지고 한 보철물에 있어서 보통 평균 수명을 한 칠, 팔 년 정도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칠, 팔 년이 되면 무조건 뜯어내고 새로 해야 되느냐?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뭐 파절이 된다거나 아니면 금니 같은 경우도 닳아서 구멍이 난다거나 이런 경우도 생기고, 또 이 차 충치가 생긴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칠, 팔 년이 안 됐다 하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이상이 있다면 빨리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환자들마다 이 베리에이션은 되게 크다라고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농담 삼아 <laughs> 이제 쉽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외모적으로 이제 중요하신 분들은 올세라믹 크라운이라든가 지르코니아라든가 이런 것들로 이제 수복을 하셔야 되는 반면에, 제 지인한테 들은 건데 외국 분인데 약간 힙한 분이 오셨대요. 그러면서 정말 가운데 앞니를 치료를 하는데 금으로 해달라고 하셨대요. <laughs> 그 선생님도 한 삼십 년을 치과의사로 하셨던 분인데 정말 처음으로 이제 완전히 금으로 앞니를 한 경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좀 힙해 보이고 싶다.
Oh, you say
금으로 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차력을 하고 싶다. 어, 난 절대 깨지지 않는 앞니를 가지고 싶어. 그러면 음, 금니나 깨지지 않는 지르코니아 이런 걸로 앞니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아쉽지? 아쉬울까봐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이제 크라운이나 이런 걸 했지만 옛날에는 사실 크라운이라는 치료가 없었죠. 우리가 치아를 수복해야 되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되게 난감했는데, 예전에도 그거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많았어요. 고대 이집트 때 인공치아를 해놓은 거에 대한 굉장히 자료들이 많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유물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금속 틀을 이용해서 인공치아를 뭐 동물의 뼈라든가 치아 모양으로 깎아서 이 치아를 대신하기 위해서 집어넣었던 경우를 볼 수가 있죠. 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공치아를 만들고 그 옆에 치아에 고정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보통 하기도 했고요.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사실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하게 되죠. 뭐 감염이라든가 만약 면역적인 어떤 거부 반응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염증이 더 생기게 되고 쇼크라든가 오히려 사망에도 이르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이집트 금니 설명해 주셨을 때 그 옆에 테두리는 뭐예요?
네. 치아를 그냥 잇몸에 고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있는 치아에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 금속 틀을 이용해서 옆에 치아에 고정을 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되게 조악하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했겠지만 옛날 과거 사람들도 그만큼 치아 치료에 대한 니즈가 있었다라는 거에 대한 반증이죠.
제가 궁금한 거 몇 가지를 알아왔는데요.
네.
크라운 치료를 하기 전에 치아를 깎잖아요.
네.
그 치아를 왜 이렇게 많이 깎아요?
크라운이라고 하는 게 재료에 따라서 필요한 두께가 다 달라요. 그 두께만큼 치아를 삭제를 하는 거지 뭐 굳이 더 이게 치아를 많이 삭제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무조건 이를 얇게 깎고 이 크라운을 얇게 만든다고 좋은 게 아닌 게, 이걸 얇게 만들게 되면 쉽게 깨지거나 파절되거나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같은 크라운인데도 왜 병원마다 가격이 다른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옷을 사 입을 때도 기성복은 다 값이 똑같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맞춤 양복이나 이런 맞춤복을 할 때는 사실 만드는 데보다 다 사람마다 가격이 다르거든요. 물론 뭐 재료나 이런 것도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거를 만드는 기술, 그런 것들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것들에 의해서 각 병원마다 가격을 책정을 하게 되고 그런 데서 차이가 난다고 봐야겠죠. 그렇다고 뭐 싸다고 무조건 안 좋고 비싸다고 무조건 좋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중요한 건 그런 거보다 원칙과 순서를 맞춰서 제작을 하고 그 과정에 있어서 환자와 충분한 설명과 환자의 성향에 맞게끔 제작을 하는 게 가장 좋은 크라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각 보철물별로 금액대 순서는 어떻게 돼요?
PFM, 지르코니아, 올세라믹, 금 이렇게 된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갑자기 너무 건너뛰는 건 왜죠?
국제 정세가 <laughs>
크라운 치료를 했는데요. 그게 쏙 빠졌어요.
네, 크라운의 상태나 이제 안의 상태에 따라서 음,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그걸 다시 껴도 되나요?
치아 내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하고요. 이 차 충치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없고, 그 다음에 다시 맞춰봤을 때 적합도가 괜찮은 경우에는 다시 이제 재부착을 해도 어, 괜찮고요. 하지만 안에 이 차 충치가 있다거나 뭔가 보철물에 변형이 왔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재제작을 해야 되죠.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댓 구 알 부탁드립니다.